사순절 서른네 번째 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예수님 당시에 성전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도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그리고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 그리고 특히 예배, 제사, 말씀을 이용해서 돈을 취하는 사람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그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죽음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것을 회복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예배, 우리의 제사는 어떠한가, 그리고 성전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 우리의 섬김 가운데, 우리의 예배 가운데, 그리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가운데 어떤 교만함이나 어떤 부적절한 마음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잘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내일은 주일 또 함께 예배하고 각자 섬김의 자리로 나아갈 텐데요. 매주 같은 섬김 또 같은 자리이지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우리의 섬김, 우리의 예배가 조금 더 새로워질 수 있는, 조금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김, 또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토요일 하루 잘 회복하시고요. 그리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잘 올려드리며 그렇게 기대함으로 내일 주일을 함께 맞이하고 또 섬기며 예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모두 화이팅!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게 한번 좀 선포해 주시겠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십니다. 우리 적어도 네 분 이상에게 그렇게 선포해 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십니다. 우리 이 노래로 다시 한번 우리 옆 사람을 격려하고 축복하고 싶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두 사람씩 혹은 세 사람씩, 가능하면 두 사람씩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하며 노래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그 안에 주 성령 계시네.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우리 안아주시는 분들은 좀 안아주시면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우리 앞뒤 분들과 주위 분들과 축복하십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그 안에 주 성령 계시네.
거룩한 성전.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네, 한 번 더 안아주시고 하이파이브 하시고 축복의 말로 우리 서로 격려하십시다. 우리 한 번 더 이 노래를 부를 때에는 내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나를 거룩한 성전 삼아주시고 내 안에 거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밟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소원하는 마음으로 노래하십시다.
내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내 안에 주 성령 계시네.
내 삶을 통하여서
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한 번 더, 내 몸은 하나님의,
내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내 안에
내 안에 주 성령 계시네.
내 삶을,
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우리 옆 사람 손을 잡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안에 주 성령 계시네.
우리 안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